대단한 영어 필리 원장입니다. 2023 수능특강 영어 24강 3번 진행하겠습니다. There is children, there are children. 아이들이 있다는 얘기죠. 그 아이들은 남들보다 뛰어나기를 원한다는 얘기죠. Excel others. 근데 그리고 뭐 어떤 애들이냐면 드러내기를 원한다는 얘기죠. 의심스러운 어떤 맹렬함, 강렬함을 드러낸다는 얘기죠. 그들의 노력에 의해서 뭔가 능가하려고 하는, 그러니까 남들보다 우월하려고 하는 건데 그러한 노력에 있어서 매우 의심스럽게 아주 강렬함을 보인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남들보다 잘하는 것, 거기에 초점을 맞춰 있다는 얘기죠. 그런 학생들이. 그리고 종종 there is a note, 징후가 있다는 얘기죠. 징후, 어떤 징조가 있다. 어떤 과장된 야망에 있어서의 징조가 있는데 그러한 striving, 그러한 노력에는 과장된 어떤 야심이 있다, 야망이 있다는 얘기죠. 근데 그것들은 쉽게 overlooked, 간과된다는 얘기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익숙하기 때문이다. Accustomed to, 뭐 하는데, 여기는데, 그러한 야망, 야심을 뭐로서 미덕으로 여기는데 익숙해 있기 때문이고, 또 어디에 익숙해 있기 때문이다. 여기 we are accustomed가 생략되어 있죠. 자극시키는데 익숙하다는 얘기입니다. 아이들을 더 노력하도록 자극시키는데 익숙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뭐 여러분들도 많이 알죠. 부모님들이 이제 공부를 더 해라, 더 해라. 그래야 남들보다 뒤처지면 안 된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다 보니까 그런 데 익숙하기 때문에. This is usually mistake. 이건 보통 실수인데, 왜냐하면 development of child, 아이들의 발달이 고통받는다는 얘기죠. 고통받는다. 혹은 방치되거나 나빠진다는 얘기입니다. 뭐로부터? Too much ambitions. 어떤 너무 큰 어떤 야망 때문에. 그래서 부풀어진 어떤 야망들은 만들어낸다는 얘기죠. 뭘 만들어낸다? State of tension. 어떤 긴장의 상태를 만들어내고, 그리고 그것은 아이들이 잠시 동안 for a while 견딜 수 있게 된다는 얘기죠. Bear. 그러나 inevitably, 불가피하게 there will be a sign, 어떤 징후가 있게 될 것이다. 무슨 징후? 그 텐션이 너무 커져버리는 그런 징후가 있게 될 것이다. 그래서 아이들은 아마도 소비할지 못하는데 너무 많은 시간을 어디에 소비한다? 집에서 with his book, 책으로, 책만 가지고, 이게 공부를 잘해야 되니까 책만 가지고 너무 많은 시간을 보낼지도 모르겠다. 그리고 그렇게 되면 그의 다른 활동들은 방치될 것이고 나빠질 것이다. 공부만 하니까 뭐겠어? 신체적인 능력이나 어떤 정신적인 능력도 친구들과 교류하면서 겪을 수 있는 어떤 사회적인 어떤 사교성 이런 것들이 떨어지게 되겠죠. Such a children frequently avoid other problem. 자, 그래서 그런 아이들이 자주 회피한다는 얘기죠. 다른 문제들을. 단지 on account of. 이 문제는 사실 이 뜻만 알면 쉽게 풀 수 있는데 이 뜻을 모르면 아마 틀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뭐 뭐 때문이라는 뜻이죠. 뭐 때문에 다른 문제들 회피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되겠네요. 자, we cannot be completely satisfied with such a development. 우리는 온전히 만족할 수 없다는 얘기죠. 그러한 발달로. 왜냐하면 아이들은 cannot thrive. 잘 자라거나 번성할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 그러한 환경 아래서. 자, 그럼 여기서 뭐겠어요? 왜 다른 문제들을 회피하겠습니까? 1번 constant exposure to loud noise. 지속적인 노출이 되겠죠. loud noise. 큰 소음. 이 얘기는 없었죠. 그들의 mental and physical fragility. 어떤 그들의 정신적이고 육체적인 어떤 그 취약성, 이렇게 보면 되죠. 취약성. 취약성 때문에 다른 문제를 피한다. 그건 아니죠. 결과로 그렇게 되는 거니까. 이것도 아니고요. Their eagerness to be ahead in school. 학교에서의 어떤 그 열망이 되겠죠. 뭐 하고자 하는, 앞서고자 하는 그 이게 답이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their low and destructive self-esteem. 그들의 낮고 파괴적인 자존감. 이것도 아니고요. 심각한 불일치가 되겠습니다. 그들의 부모. 그런 내용도 아니었죠. 자, 그래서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3번 같은 문제는 여러분들이 보면서 크게 어려운 단어가 아니죠. on account of라는 단어들. 근데 이런 숙어들나 이런 단어의 뜻을 정확하게 몰랐을 적에 다른 지문의 내용을 다 이해하고도 답을 잘못 선택할 가능성이 있다는 거. 그래서 영어 시작의 끝과 마지막 항상 단어 어휘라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다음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